그것도 자질 공부입니다. 중간도 지도자고, 어, 중간 지도자죠. 중간. 어, 위에는 위의 지도자고, 중간은 중간 지도자고, 중간 지도자니까 이것도 지도자입니다. 그럼 내가 이 중간 지도자의 부인이 되는데, 요 사모님이 돼요. 그러면 어떤 위치에서 사모님이냐 따라고, 요 위치에서 사모님은 요렇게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이끌어야 되는 사모님이죠. 뭐 요 위에 같으면 요렇게 됩니다. 어. 그럼 내가 여기 같으면 여기에 이 식소를 이끌어야 되는 뭐가 돼야 되는 거죠. 이래 되면 이제 작은 품성을 가져서도 모는 모입니다. 어, 사모님은 뭐예요? 성모. 응? 어, 이 관세음보살님, 이거는 뭐란 말이죠. 어, 어머니가 되는 사람이에요. 이 조직의 어머니. 그러면 이게 이제 지도자는 이 조직의 아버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통수라고 이끌어가고 이 식솔들을 책임지는 거거든요. 어, 요런 것들이고. 그래서 계층마다의 인성을 갖추는 거는 다 동일한데 조금 낮아도 그렇게 갖추는 것들이다, 이 말이죠. 어? 요런 것들이고, 여기서 이제 비유를 하나 내가, 내가 들어서 풀어줄 테니까. 제일 큰 회장님의 고차원에 있는 요 회장님의 부인은 어떤 일을 해야만 되는가? 이제 이거 하나씩 잡아봅시다. 이 회장님의 부인이 하는 일은 요 회장님 밑에 직계의 이 조직의 그 아래 사람들이 있죠. 어, 그러면 사장단이 됐든, 어, 무슨 그 사장급 되는 단. 이게 회장님이 이끄는 거죠. 임원진 위에. 아, 그러면 이 회장님의 사모님은 여기에 사람들 임원진은 회장님이 이끌어요. 한데 요분들의 부인은 부인들, 임원진의 부인들은 회장님이 타치할 수 있느냐? 있어요? 없습니다. 왜 간섭을 못하죠? 그리고 통수를 못해요. 통수를 못하면 어떻게 되냐? 이 사람도 통수를 안 해야 되느냐? 통수를 해야만 됩니다. 그럼 누가 하냐? 회장님 부인이, 사모님이. 이 사람들한테 사모님이 누가 사모님이냐? 요즘 임원들, 사장단 이 사람들이 이분을 사모님하고 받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부인들도 회장님 사모님이면 어, 요번 달에 요 며칠 날 다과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좀 음? 같이 만나자 이렇게 하면 한국 문지로서이다 이렇게 하고, 응? 좋아서 전부 다 그 참석하려 그럽니다. 회장님 사모님이 우리를 초청해 주면 기쁘죠. 음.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오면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이런 모여서 다과도 나누고 차도 한잔하고, 어? 이런 거 훌륭한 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 회장님이 운용하는 별장도 있고 모일 수도 있고 이게 다, 다 마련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십 분 활용을 해가지고 어, 이런 거 잘 음식도 잘 이렇게 에? 단아하게 해놓고 이 만나서 우리가 대화할 수 있고 이런 게 된단 말이죠. 음. 그런 걸 이래 열어가지고 우리가 같이 나눠야 됩니다. 아, 응? 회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이렇게들 일을 하시는 애, 응? 남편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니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아, 이런 거를 기본적인 공부를 했다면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네? 지적인 공부를 하고 난 회장님의 사모님이라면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는 공부를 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 어, 남자들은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고충을 받으면서 문제가 무엇이고 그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지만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어떠한 이유들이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회장님이 그런 걸 공부를 해서 이런 걸 같이 나누는 거죠. 우리가 이 직원들의 모든 사람들의 지금 모범이 돼야 하므로 어, 우리가 이런 짓 이런 짓은 하면 안 되겠다라는 지침을 이래 내립니다. 이렇게. 어. 우리가 무언가에 지금 좀 외롭다고 해서 이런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겠다. 아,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따라 가지고 회장님들이 밖에 나가서 사모님들이 또 이제 그 사장님들이 어, 그 많은 힘을 갖게 돼가 있으니까 아, 우리가 내면을 이렇게 다스려야 되겠다. 뭐 요런 공부들이 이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면서 지침을 줄 거는 주고, 이 진짜 누구 이제 우리 그 김 대표 이제 이게 저 이게 그 부인은 요번에 이런 이런 일이 요번에 있었다면서 어? 손주를 봤다면서 아유 좋은 이야기도 좀 하고 뭔가 모지라는 게 있고 뭐 이런 게 요새 그 조금 집안에 있는 우환이 있다면서 이러고 이런 것도 조사를 좀 이래 해가면 이래가 돌봐주는 겁니다.
응? 이런 신경을 쓰고 있어가지고 어찌 내조를 하겠노? 어, 이러면서 이제 이런 걸 다 알아주고, 어, 요렇게 해가면 이제 다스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부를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 왕실에 보면은 왕비가 그 뭐를 뭐, 뭐 내명부를 다스리잖아요. 그 내명부도 위에를 다스린단 말이죠. 이게 잘 돼가 있던 겁니다. 이게. 이걸 지금 어떻게 하는지는 몰라가 잘 못 해가지고 이게 전부 다 뭐 이게 그 안에 그 부인들이 깽판을 다 치갖고 세상이 다 더러워졌지만 이걸 이제 바르게 잡아야 될 때죠. 굉장히 우수한 제도입니다, 이게. 그래서 내명부에서는 어떠한 다스림을 하고 어떠한 노력을 했어야 된다라는 이 인자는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회는 그는 왕조 시대의 시대를 지금 기업인으로 해갖고 그런 시대가 돼갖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요기를 이렇게 잘 다스리고 어려운 것도 다스려주고, 어, 요렇게 달달이 요렇게 보면서 우리가 이런 걸 많이 끌어내고 아픔도 알고 그런 거는 뒤에서 이렇게 또 헤어지고 나면 우리 이제 직원을 시켜서 뭐 뒤를 봐주게 하고 도와주게 하고, 어려워진 거는 또 다스리고 요래 해가면서 이렇게 이끌고 나오면 몇 년만 그렇게 하면요, 이 사람들 절대로 회장님한테 땀만 못 붓습니다. 또 직원들한테 모범적으로 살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여자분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쪽에 이제 그, 그 급수가 이제 일 급으로 내려왔죠. 일 급의 부인들은 일 급 한 사람이 거닐고 있는 이 또 조직이 있습니다. 내가 밑에 직계. 요게를 위에 왕 회장이 그렇게 저, 저 사모님이 했기 때문에 요건 그대로 하면 됩니다. 아, 각, 이, 이게 전부 다. 요렇게 해서 그는 걸 다스리가고 이렇게 다과를 한 번씩 열고 이렇게 밑에다가 어, 이렇게 밑에 분들을 불러서 한 번씩 이렇게 다듬어주고, 응? 돌봐주고 하라고. 그런데 또 어려움이 있으면 어, 내한테 이야기하라고. 이, 지금 이 사모님이 그런 적을 해놨거든요. 이제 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요 사람들은 그 밑에다 그렇게 하고, 여기는 또 그 밑에다 그렇게 하고, 이래가지고 나중에 저 공장장 저 부인까지도 그 밑에 이제 반장들 그런 거를 한단 말이죠. 어, 반장 밑에 그 저 이게 또 뭐 저거 저거 있잖아요. 이렇게 어 이제 실 왜? 그 뭐 이렇게 실무 쪽에 이렇게 그들 또 그렇게 해내고 이 이거를 층층이 내려가며 이렇게 했더라면 오늘날 어떤 일들이 지금 일어나지 않았을 것 같으냐? 노사분규는 절대로 안 일어났습니다. 이 나라에.
왜? 회사에서 남자들이 이렇게 하고 싶어도 여자들이 이걸 못하게 합니다. 어. 우리를 이만큼 돌봐주는 그분들한테 어떻게 이게 지금 뭔가를 지금 갖다 대냐 이거지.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게 가족이라는 거예요. 이게 여자들이 했어야 될 일들이에요, 내조를. 어. 이걸 하나도 못했던 거죠. 내가 나와보니까 이는 근본을 모르고 하나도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자들이 묵고 대학생이라. 어떻게 사모님이 내 자식 가방을 챙겨주노? 사모님이. 어? 사모님한테는 그만한 비용을 다 쓰게끔 주는 겁니다. 어? 그, 저, 저, 그, 저, 이게 뭐야, 유모도 데릴 수 있고, 어, 이 아이들을 유치원 잘 데리고 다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이 경제가 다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어? 그러면 집에 살림은 전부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세 명이 이 분야, 이 분야, 이 분야 하면 다 된단 말이죠, 이게. 어? 그렇게 하면서 나는 직원들을 살펴야 되고, 어. 요런 거를 하면서 내 모지라는 공부도 또 해야 되고, 요렇게 해야 되는 게 사모님들인데, 그러니까 내 할 일이 있었더라면 사모님들이 골프 치러 안 가요. 갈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그렇게 뭐 이상해가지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되질 않았다라는 겁니다. 할 일이 있었더라면.